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베스퍼의 주인 던전이 시월 십이일 오늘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던전은 간단하고 쉬우며 이전 딥스톤의 기믹이 살짝 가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공략을 써보도록 할 텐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들어가기에 앞서 공략 영상에는 이동 동선이나 상자 위치, 수집품 위치 등이 나와있지 않는데요. 이동 동선은 던전 풀 버전 영상으로 올릴 것이고 상자나 수집품 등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업로드하여 고정 댓글이나 본문에 링크를 할 것이니 나중에 오시는 분들은 그 링크를 통하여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맨 처음 시작은 에피소드 망령에서 헬름을 대신하고 있는 최후의 도시로 가야 합니다. 가서 거미에게 악당의 네트워크라는 퀘스트를 받으셔야 하고 이 던전은 최후의 형체 던전 패스가 필요하니 꼭 명심하세요. 던전의 기믹을 설명하겠습니다. 딥스톤과 같이 스캐너, 조작, 억압이 있으며 이 기믹은 예전의 딥스톤이나 세라프와는 다릅니다. 일단 스캐너, 조작, 억압은 먹자마자 일 분의 시간이 표시되며 이게 영 초가 되면 해당 수호자는 사망하게 됩니다. 내가 역할을 다해서 사용할 필요가 없거나 영 초가 다 되어간다면 이 장소에다 반납을 하면 언제든 꺼내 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스캐너의 역할입니다. 스캐너를 획득한 후에 맵에 이런 식으로 육각형 모양이 표시되며 스캔을 해야 하는 물건이나 유닛 근처에 접근하면 정답이면 육각형이 하얀색으로 변하고 오답이면 육각형 모양이 사라집니다. 맞는 쪽을 다른 파티원에게 설명해주면 됩니다. 조작은 이전 것과 동일하여 스캐너가 알려준 정확한 번호를 사격하든가 구역 내의 모든 버튼을 사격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phase마다 기믹이 다 다르니 해당 네임드에서 꼭 설명을 확인하세요. 억압은 먹을 경우 수류탄 키를 누르면 이런 분신이 생깁니다. 이 분신을 파괴하면 원형 구역으로 억압이 발동하며 억압을 사용해야 하는 녀석들에게 사용합니다. 맨 처음 던전을 시작하면 첫 번째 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스캐너의 역할과 조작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데요. 적들을 잡다 보면 스캐너가 나오고 스캐너를 먹습니다. 그와 동시에 육각형이 이 레이더에 뜹니다. 이 육각형은 처음에는 중앙이 노란색으로 빗금이 쳐져 있고 스캐너가 근처에 접근하면 맞는 버튼은 회색으로 칠해지며 틀린 버튼은 아예 레이더에서 사라집니다. 조작 역할은 방금 스캐너가 확인한 버튼 중에 정확한 버튼을 조작을 먹고 사격하면 되고 틀린 것을 사격하면 죽게 됩니다. 총 네 개의 버튼이 있으며 올바른 것을 다 사격했다면 다음 구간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벽이 있을 경우 지나가면 내가 먹은 역할들은 다 사라지게 되니까 여기에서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나중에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스입니다. 중앙을 기준으로 좌측 앞에 뇌방, 좌측에 폐, 우측에 심장방이 있습니다. 컨테스트 모드를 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 방이나 순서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앞에서 상호작용을 한 후 스캐너가 나오면 처치하고 획득한 후에 세 개의 방 중에 한쪽으로 모두 들어갑니다. 영상에서는 폐 방으로 먼저 들어갈 겁니다. 적들을 모두 잡으면 다음 구간으로 갈 수 있는 장막이 해제되기 때문에 후딱 잡고 다음 구역으로 들어갑시다. 열리고 나서 조금 들어가면 이런 구역이 나오는데요. 이 구역에서 조작을 가진 몬스터가 나오며 뒤에 따라오는 두 명 중 한 명이 몹을 잡고 조작을 먹습니다. 스캐너가 시간이 부족하다면 이곳과 안쪽에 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넣었다가 다시 꺼내 쓰시면 됩니다. 스캐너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아까 스캐너 기믹에서 말한 것처럼 육각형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다 접근해서 올바른 버튼과 아닌 버튼을 조작에게 알려준 후 조작 플레이어는 올바른 것을 모두 사격하면 핵 코어가 융합되기 시작하면서 이쪽에서 핵이 나오게 됩니다. 이 핵은 딥스톰처럼 방사능 스택이 쌓이며 십이 되면 죽지만 무기 변경으로 땅에다 버릴 수 있으며 이걸로도 혼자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이 뺏어갈 수도 있고요. 돌아가기 전에 조작과 스캐너를 모두 반납하고 돌아가셔야 합니다. 만약에 죽거나 해서 스캐너를 아예 잃었다면 중앙에 가서 스캐너를 먹어야 하며 조작은 각 구역에 출현하게 되니까 꼭 기억하세요. 이 핵을 들고 처음 구역으로 돌아가면 브리그가 있고 이것을 잡고 난 후에 중앙에 있는 핵 주입 상자에 핵을 넣으면 하나가 완료됩니다. 스캐너를 반납했다면 바로 다음 구역으로 가면 되고 스캐너를 잃었다면 중앙에서 다시 스캐너를 먹고 이동합시다. 구성만 다르고 하는 것은 똑같으며 이런 식으로 세 개의 핵을 중앙에 넣으면 이 구간을 완료가 됩니다. 마지막에 왕 브리그가 나오니까 당황하지 마시기 바래요. 두 번째 보스를 잡기 위한 이동 구간입니다. 이런 구조물에서 전원 차단을 상호작용하면 왼쪽 아래에 예비전력 스택이 한 개 쌓입니다. 이 스택은 같이 하는 수호자 모두가 공유합니다. 이런 문 앞에서 스택을 사용하여 열 수 있습니다. 문을 열고 지나간 후에 문에 사용했던 전력을 전원 차단 상호작용해서 돌려받으세요. 이제부터는 핵을 주입하기 위한 상자가 있는 방들을 찾아야 하는데요. 각 방에는 이런 식으로 숫자가 붙어있고 아래쪽에는 핵을 주입할 수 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일 번 상자를 확인하고 핵을 넣으면 그 방에서 또 대장이 나오고 잡으면 핵을 드랍합니다. 이것을 짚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까지 이런 식으로 다 주입하면 마지막 문이 열리고 보스에게 죽는 걸 주의하면서 보스 앞쪽에 있는 지하로 떨어지면 됩니다. 두 번째 보스입니다. 처음 앞에 있는 이 벽을 보시면 영부터 구까지 열 개의 숫자가 표시된 버튼이 보이는데요. 이 벽의 앞쪽과 뒤쪽, 옆쪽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숫자 위치까지는 알 필요는 없지만 알아두면 좋긴 하겠죠. 앞쪽 중앙으로 들어가면 바로 시작이 되는데요. 나오는 적들을 계속 잡아야 합니다. 이 중에 조작을 가진 녀석도 나오는데 조작을 빨리 죽이고 먹은 후에 뒤쪽 수납기에 수납하세요.
적을 계속 잡다 보면 중앙 앞쪽에 기계사지가 나오며 이것을 잡으면 위쪽으로 소환됩니다. 이때부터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보스가 폭발 서비터를 계속 던지고 폭발 생크 등도 계속 소환해내니 주의하시고 계속 잡다 보면 바이러스 억압 담당자가 소환되고 이것을 잡으면 억압이 드랍되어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설명해 드렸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억압을 먹으면 수류탄 키로 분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신을 폭발시키면 일정 구역에 억압이 걸리는데 이 억압을 보스에게 걸어야 합니다. 억압을 성공적으로 했다면 보스가 분열되고 많은 서비터 중에 중앙을 기준 주변으로 네 개의 동그라미가 있는 서비터가 있습니다. 그 서비터의 이름이 라네익스 그리고 숫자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많은 녀석들 중에 두 마리만이 눈깔이 네 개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으며 이 두 마리의 숫자를 기억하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것을 총 두 번을 해야 하며 두 번을 하면 숫자가 네 개가 되겠죠. 네 개를 모두 알아낸 뒤에 아래로 내려가면 한 명의 수호자는 수납했던 조작을 먹고 알아낸 네 개의 숫자를 순서랑 상관없이 정확히 사격한 후 조작은 바로 수납기에 조작을 반납하는 게 좋고, 한 명의 수호자는 보스 앞쪽에 있는 생크를 잡은 후 억압을 먹고 억압을 보스에게 발동시키면 딜 phase가 시작됩니다. 보스가 분열되었기 때문에 광역 공격 무기가 유효하니 잘 판단하여 사용하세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체력을 잘 깎으면 완료가 됩니다. 마지막 보스입니다. 여기는 여태 했던 기믹을 모두 사용해야 합니다. 의외로 간단하니 잘 따라오세요. 그리고 각 방에는 수납기가 총 세 개 있으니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전에 꼭 수납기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처음 시작하자마자 보스가 두 마리의 분신을 만들며 동시에 좌우측 스폰 포인트 중에 한 곳에서 억압을 가지고 있는 적이 나오니 꼭 잡아서 억압을 획득하세요. 분신 두 마리는 주변에 방사능 장이 있으며 이 안에 있으면 핵을 들고 있을 때와 똑같이 방사능 수치가 올라갑니다. 이 상태에서는 때려도 데미지를 입지 않으니 억압을 가지고 있는 수호자는 빨리 억압을 사용하여 방사능 장을 무력화시켜 때려잡습니다. 두 마리의 분신을 잡으면 스캐너를 가진 몹이 나오고 이것을 잡고 한 명의 수호자는 스캐너를 먹습니다. 스캐너 수호자는 미니맵을 보고 네 개의 기둥에 접근하여 스캔을 하고 딱 한 곳이 정답이니 해당 기둥에 있는 숫자를 브리핑해준 후 수납기에 스캐너를 넣습니다. 스캐너를 가지고 나온 몹이 잡히자마자 보스는 분신을 둘 더 소환합니다. 억압자는 빨리 억압으로 방사능장을 풀고 분신 두 마리를 모두 잡은 후에 수납기에 억압을 집어넣습니다. 이제 스캐너와 억압은 다음 구간에 갈 때까지는 할 일이 없으니 몹을 잘 잡아주세요. 두 번째에 나오는 분신을 두 마리 다 잡으면 조작을 가진 몹이 나옵니다. 조작을 가지고 온 몬스터를 잡은 후 조작을 먹고 아까 스캐너가 말해준 숫자의 버튼을 모두 사격합니다. 각 숫자의 버튼은 총 네 개가 있으니 모두 잘 사격해야 하며 정확히 다 사격했다면 타락한 조종자가 후퇴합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내려갈 수 있는 문이 열리니 그쪽으로 가주세요. 물론 조작도 내려가기 전에 조작을 반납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만약에 조작이나 스캐너 억압을 반납기에 넣지 않고 사라졌다면 처음 내려가서 보는 그 위치에 몹이 나오니 알고만 계세요. 일단 아래로 내려가면 처음 방 한 개 말고 나머지 두 개의 방이 존재합니다. 유리벽으로 나뉘어 있는 첫 방 말고 나머지 두 개의 방 중에 진짜 타락한 조종자가 있는 방을 찾아야 합니다. 타락한 조종자가 있는 첫 번째 방은 아까 위에서 내려올 때 좌우측 중앙에 이런 식으로 사이렌이 켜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서 중앙방으로 진입한 뒤 내려가서 나오는 방에 바로 보스가 위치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타락한 조종자가 있는 방을 찾았고 모든 수호자가 모였다면 이제부터 작업을 시작하세요. 억압 수호자는 억압으로 계속 나오는 분신들을 계속 파괴하세요. 조작 수호자는 타락한 조종자가 있는 방에서 네 개의 조작 패널을 모두 쳐야 합니다. 조작 패널을 다 사격했다면 조작 수호자도 수납기에 조작을 넣습니다. 조작 패널 네 개를 모두 사격했으면 조종자가 총 네 마리가 되는데 스캐너는 지난번과 똑같이 정확한 조종자를 파악한 후에 그 녀석을 죽이면 핵을 떨굽니다. 핵을 확인했다면 스캐너는 수납함에 스캐너를 집어넣고 나머지 두 명의 수호자는 한 명은 핵을 들고 중앙에 있는 캡슐 같은 곳에 들어가서 스캐너 수호자가 캡슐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다 들어온 걸 확인했다면 핵을 핵상자에 넣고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바퀴 불에 다 탄 후 문이 열리는데 두 개의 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반대편 방에 가서 방금 했던 것을 똑같이 진행합니다. 주의할 사항은 방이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조작 패널 위치를 찾아야 하니 조작 수호자는 꼭 주의하세요. 두 번째 방에서는 수납함에 스캐너, 조작, 억압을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버프는 캡슐에 들어올 때 사라지며 두 번째를 하고 난 뒤에는 바로 보스 딜을 하러 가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로테이션을 돌 때 어차피 스캐너, 조작, 억압을 하는 과정을 다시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캡슐에서 전멸을 피하고 처음 들어왔던 유리문으로 중앙이 막혀있는 방에 가면 어느 쪽으로 가던 간에 중앙에 빨간색으로 순간이동 포탈이 있습니다. 들어가면 처음에 왔던 곳으로 돌아가며 중앙 리프트의 문이 열려 있으니 모든 수호자가 들어가면 리프트가 작동하며 튀어오릅니다. 이때부터 보스가 보이면 바로 딜이 가능하며 보스는 낙뢰 공격을 시전하고 이건 엄청 아프니 주의하세요. 보스는 분신을 소환하며 저격총을 계속 쏘고 분신들은 근접해서 공격해오고 원거리에서 공격해오기도 합니다. 이것을 꼭 주의해야 합니다. 보스에게 데미지를 잘 주면서 주변의 분신들도 신경 써서 잡아야 하며 보스가 전멸기를 시전하기 전에 분신들 중 한 놈에 있는 핵도 찾아야 합니다. 열심히 보스에게 딜을 하고 있을 때 보스가 전멸기를 위해 팔을 들고 뿅 소리가 나며 뭔가를 발사하는데 그러면 저 멀리에서 큰 파동이 오는 게 보입니다. 이때 핵을 들고 왼쪽에 있는 캡슐로 들어가서 핵을 주입하면 문이 닫히며 이 전멸기를 회피할 수가 있습니다. 전멸기가 끝나면 문이 열리고 보스에게 마무리 딜을 하면 되고 안전하게 딜을 하고 싶다면 캡슐 입구 계단에서 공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딜을 하다가 보스가 두 번째 전멸기를 시전한다면 우리가 올라왔던 리프트로 돌아가서 아래로 내려가면 한 번에 deal phase가 완료되고 아까 했던 것을 다시 반복하면 됩니다. 처음 클리어했을 때는 거미의 퀘스트를 갖고 있는 상태일 것이니 바로 나가지 말고 왼쪽에서 상호작용을 하고 나가셔야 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